자, 제이슨킹 수학입니다. 자, 아까 전에 이야기를 하면, 자, 메타인지라는 게 있다고 그랬죠. 메타인지라는 게 있어가지고 본인이 얼마나 제대로 아는지를 아는 학생이 메타인지가 높다고 그랬죠. 그죠? 어? 수학을 잘하려면은 쉬운 것부터 하되 토론식, 자기주도식 하셔야 된다. 그죠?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된다. 그래서 본인이 너무 과신하지 말고 메타인지를 믿고 <clears throat> 아이큐를 믿어라. 네. 아이큐 너무 믿지 말고 이제 메타인지 향상을 위해서 노력을 해라 말씀드렸죠. 그 이후에 메타인지를 키우는 방법, 좋은 질문을 하거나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테스트를 보거나 하루 일과를 적거나 피드백을 받아라 그랬죠. 자신감을 너무 표출하지 말고 하면 된다고 생각하셔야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후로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하든 그 인내심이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질문을 잘 하려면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공부. 공부를 안 하면 질문이 안 생기거든요. 공부를 해서 질문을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거를 스스로 답해야겠죠. 그러려면 다시 공부를 해야겠죠. 그래서 자기 자신이 설명을 하면은 실력이 금방 늘어요. 왜냐면 설명을 하려면 그만큼 많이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혼자 공부하고 테스트 안 보고 그냥 넘어가면은 그거는 그냥 양으로 승부하는 거고, 알면 맞고 틀리면은 모르면 틀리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지식을 섭렵하는 것보다 지혜를 가져야겠죠. 항상 어떤 걸 설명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공부라는 건 무조건 자신이 하고 싶을 때 하는 게 효율적이죠. 공부라는 것은. 내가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잔소리해서 하기 싫다, 이런 애들 많잖아요. 저는 그냥 내비두십시오. 그러면 애가 공부할 때까지 내비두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본인이 깨달으면 하거든요. 그게 이제 오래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과외선생님 붙여주고 뭐 학원도 보내주고 그러는데 숙제를 또 안 해와요. 그러면은 문제가 심각해지기 때문에 그럴 때는 다 내려놓고, 어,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대학 가기 위해서 가면은 다 뭐 잘 된다더라 라고 생각하고 학벌만 보지 말라 그러잖아요. 요즘 유튜브 계속 나오던데. 그래놓고 자기들은 서울대 치대 의대 보내고 그러죠. 학벌 다 소용없다 이렇게. 어쨌든 간에 기득권은 가지고 있는 게 좋은 거죠. 그래서 좋은 학교 가는 게 아직은 메릿이 그렇게 많이 예전보다는 없어도 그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는 무엇을 만들고 싶은 사람인지를 먼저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실험을 한 거예요. 유튜브 보시면 돼요. 김경일 선생님이라고, 김경일 교수님인가? 아주대 교수, 심리학 교수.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렇죠. 애들한테 똑같은 일, 이, 삼, 사 반이 있는데 일 반은 그냥 모양 다섯 개 주고 만들어봐라. 얘는 목표 설정해주고, 얘네들은 창조적이라는 인식을 심어준 다음에 만들라 그러면은 잘 만든다 이죠. 산책도 하시고 이동 여행도 하시고 그러면서 꿈을 크게 꾸시라는 얘기예요. 꿈을. 의대 목표로 가, 가자 이런 식으로 꿈을 크게. 그게 명확해진 다음에 이제 공부가 되는 거지. 뭐, 뭐 잔소리하고 막, 응? 지지고 볶고 하면은 애가 더 틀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말이 쉽, 쉽지 그게 어려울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유튜브를 참고하세요. 그래서 잘못된 메타인지는 실패의 지름길입니다. 나는 이제 선행해서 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학생이. 그래서 중이인데 수상화 나 알고 있어. 시험 봤는데 떨어지고. 그렇다고 수원수투는 안 할 수도 없고, 수상화는 시험에 떨어졌다. 같이 해야겠죠, 그죠? 선행시험은 이제 빠르게 푸는 연습까지 하는 게 좋아요. 그냥 선행 한번 봤다가 아니라 구 단계인가 육 단계인가 있던데, 진정으로 안다는 것은 남한테 설명하는 게 가장 높은 단계입니다. 자, 이런 농담을 하죠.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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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다섯 번 말한 다음에 심청전에서 장독 깨진 거 누가 막았어요? 그러면 개구리라고 대답한단 말이죠. 두꺼비 이렇게 하든지. 근데 실상으로 심청전에서 장독대는 깨지지 않았죠. 홍지파츠에서 깨졌죠. 그래서 익숙한 거에서는 내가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익숙한다는 것은 내가 알고 있다 라고 착각을 한다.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딱 보고 어 이거 어떻게 푸는지 기억이 난다. 하지만 문제는 못 풀겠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죠? 제대로 모르는 거죠. 왼쪽은 중등 문제고 오른쪽은 고등 문제거든요. 문제 급이 달라요. 왜냐면 얘는 그냥 공식 쓰면 되는 거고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고, 이거는 뭐 근과계수를 변형해가지고 문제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상 하나는 이렇게 스킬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좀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인강을 다 들어가지고 내가 다 하겠다라면 뭐 어쩔 수 없는데 현실적으로 그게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수업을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중등하고 고등의 차이는 뭐냐면 응용의 차이니까, 내가 응용 문제를 좀 못 푼다 그러면은 하루빨리 고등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응용이 가장 많이 나온 책이 제가 봤을 때는 평가 모의고사, 아니면 실력 정석 하셔도 되고요. 자, 이분이 나오네. 김경일 교수님인데, 예. 인간은 작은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없어지는 거죠. 계속 불러 적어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실수한 거 시간과 기록을 남기세요. 그러면은 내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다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바로 앞에 오가 마이너스다. 전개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플러스잖아, 플러스. 이거를 잘 못 쓰더라고요, 애들이. 이걸 연습하셔야 됩니다. 나는 알고 있는데 남한테 설명을 못하는 지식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수학도 질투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뭐냐면 남이 안 되기를 바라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더 잘 되기를 바란다는 거죠. 더 열심히 해야겠죠. 시험에 올려 어렸다면 뭐 별 문제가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본인이 분명히 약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번 기말고사는 잘 봤는지 모르겠는데 잘 안 되셨으면은 방법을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교 일 등은 어떻게 공부하는지, 대부분 일 대일 과외를 하던, 하던지 사교육에 백 퍼센트 의존을 합니다. 이게 현실이고. 그래서 토론식 설명 뭐 이런 거를 하죠. 그러면은 이제 유대인식 수학, 수학 공부법이라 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말하게 하는 거예요. 하브루탄가 뭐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배경 지식이 뭔지, 물론 선생님 답을 다 알고 있죠. 근데 절대 애한테 답을 얘기를 안 해주고 네가 설명해봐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죠?
나중에는 결국은 설명을 하는 애들은 점수를 많이 따더라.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남한테 설명할 때 완벽하게 쉽게 설명해야 돼요. 초등학생도 이해할 정도로. 그게 정말 아는 겁니다. 예, 여기 해시넷에 보면은 이제 리처드 파인만이 설명을 되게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주의 신비를 파악하는데 쿼크 다이어그램인가 뭐 있죠, 그죠? 파인만 다이어그램, 그죠? 그것까지 만든 사람입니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한테 설명했을 때 이해할 수 있는 정도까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이분인데 일단 첫 번째 프로세스가 내가 배울 게 무엇인지 적으셔야 돼요. 오늘은 뭘 배우겠다? 중학교 유리식을 배우겠다. 유리수, 정수 배우겠다. 이게 있을 거 아닙니까? 목표가. 그래서 그걸 적으세요. 뭐 인수분해면 인수분해, 고기차식이 안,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고기차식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문제를 딱 써놓은 거죠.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 이제 고민을 하겠죠. 고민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파인만 뭐 유대인 그 하브루타는 다 알고 있죠, 답을. 근데 애들한테는 고민을 일부러 시킵니다. 절대 답을 안 가르쳐 줍니다. 인수분해 어떻게 합니까? 이거 공식 쓰면 바로 나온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인수분해를 해라 그러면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그냥 암기식으로 초등의대반에서는 이렇게 가르치거든요. 이거다. 암기해라. 그러니까 전개도 안 해줘요, 수업 때. 그리고 그냥 외우라는 거예요. 선생님 이게 왜 맞습니까? 그럼 물어보는 거예요. 이 넣으면 되잖아. 이 넣으면 성립하잖아. 십육 더하기 사 더하기 일이니까 사, 이, 일 이런 식으로 계산해보자. 칠 곱하기 삼은 이십일 맞잖아. 이십일. 뭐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이제 설명을 한 게 아니에요, 사실. 실제 전개를 해서 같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항등식으로. 근데 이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인수분해. 어떻게 하냐면 X제곱을 여기다 더해주고 빼주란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스킬, 완전히 스킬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완전 제곱이 되니까 바로 합차 공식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그냥 강, 공식으로 암기다, 수학은 암기다 이렇게 외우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 이걸 왜 이렇게 썼을까? 응? 그럼 하나 더 해보자 할 수가 있죠. 뭐 사 엑스 제곱 사 하면 되겠네. 그럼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그러니까 육이 있어야겠죠? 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런 것처럼 예, 암기하는 게 아니라 어떤 스킬을 가지고 합차 공식으로 유도한다는 거죠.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우리가 어, 제대로 파인만 학습법을 했다는 것이죠. 상태 파악하고 잠깐 여행을 가도 되고 쉬어도 됩니다. 본인 이제 나한테 설명해 보라는 거죠. 풀었으면. 안 되면 이제 여러 가지 채널을 도움 받으세요. <coughs> 그러시면 되고, 이걸 조직하고 단순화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 얘기하는데, 예. 인사를 잘해야 된다. 인사. 학생들은 인사를 잘하는 게 중요해요. 시작과 끝을 알리는 인사. 겸손해야 되고, 선생님한테 장난치는 애도 가끔 있습니다. 그러면 애착이 있다는 얘기죠. 좋다는 얘기죠. 일단은 학생들은 내성적인 애가 많기 때문에 인사를 잘 못하죠. 연습을 하셔야 되고 본인이 할 수 있다고 믿어야 됩니다. 어, 선생님이 좀 옆에서 서포트를 해야겠죠.
그다음에 진도가 느려도 따라잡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동기부여 해드리니까 오시면 됩니다. 이게 저한테 예약 주시고 상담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칭찬도 하는데 음, 장난이 없다면 진정으로 수업하는 게 아니죠. 수업이, 수업이 재밌어야 돼요. <coughs> 재미가 없으면은 안 됩니다, 선생님. 그리고 이제 학부모 상담도 주기적으로 하시고요. 아시겠죠? 뭐 황소를 해봤는데 뭐 안 되더라. 아, 나는 황소는 안 되니까 동네 학원 가야지라고 갔는데 웬걸 초등학교 자기는 오 학년인데 삼 학년이랑 같이 중학교 일 학년 걸 듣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황소를 못 가면 동네 학원 가다가 자기보다 어린애랑 수업을 들을 필요가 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열심히 해서 두문불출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 모두 옳다. 옳다. 왜냐면 생각하는 대로 되기 때문에. 좋아하는 말. 칭찬을 하되 막연하게 이제 하는 거는 도움이 안 됩니다. 칭찬을 하려면은 예, 꼭 집어서 해줘야 돼요. 애들 많이 틀리는데 너는 맞았구나, 아주 잘했다, 이런 식으로 하든지, 누가 경우의 수를 잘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사고방식이 고정형인 아이들이 있어요. 애들은 뭐냐면 에이 나는 뭐 능력 안 되는데 무슨 의대니? 그러면서 지레 겁먹고 포기하고 편하게 살래, 이런 애들 있죠. 그 다음에 성장형이라는 건 뭐냐면 노력만 하면 어떻게 되든지 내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런 관점이 어려운 문제에 직면했을 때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고정형은 어때요? 딱 보고 어 이거 심하다, 유형이다 판단이 되는 거예요. 심화는 안 풀고 유형만 풀겠다는 거죠. 그런 애들은 실패하더라도 도전하면 되죠. 그래서 고정형보다는 성장형이 더 좋은 거예요. 그리고 뇌과학에 따르면은 본인이 자기 암시를 하셔야 돼요. 나는 수학 백 점 나올 수 있다 하면은 본인도 이제 메타인지가 발달해가지고 자신 점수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은 여기까지 이 부 마칠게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말이 지금 홍설수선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 내일 아침에 다시 올리겠습니다. 일단 이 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